네, 안녕하세요. 실버벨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카데미에서 나온 텐카이 나이트라는 제품이고요. 텐카이 나이트 제품들이 종류가 생각보다 되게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오늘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버닝 브레이븐 시그마 모드, 요 제품을 보여드릴 거고, 가격은 2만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가격이 조금 비싼 것 같은데 그래도 나름대로 퀄리티가 멋있는 제품인 것 같아서 구매를 한번 해봤고요. 여기 보시면 텐카이 나이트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더 많은 정보와 동영상 정보 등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봤는데요. 생각보다 이게 모드가 엄청나게 많은 제품이더라고요. X 모드부터 해갖고 시그마 모드, 이런 모드들이 다양하게 있던데, 제가 만화를 정확하게는 보지 못해서 확실하게는 모르겠는데 아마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 생각하고요. 저는 오늘 제품에 대한 퀄리티라던가 이런 장단점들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제품에는 54조각의 블럭이 들어있고요. 생각보다 블럭수가 그렇게 많은 제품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보시면 사용 연령이 6세 이상으로 되어 있고 제조국명은 중국이네요. 일단 중국이더라도 여기 보시면 판매원이 ACADEMY 과학이라서 ACADEMY 과학이 또 조립 장난감 품질로는 또 괜찮은 퀄리티를 보여주는 회사이고 국내에선 최고의 회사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기대가 되는 제품이고요. 지금부터 제품을 개봉을 하고 제가 빠르게 조립을 한번 해보면서 다 만들고 나서 여러분께 또 자세한 정보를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품을 개봉을 하시면은 한 개, 두 개, 아, 이건 뭐죠? 요거는 얼굴인 것 같네요. 이렇게 세 봉지, 그 다음에 스티커가 들어있네요. 이렇게 스티커 한 장, 그 다음에 설명서 한 장이 들어있고요. 설명서는 한 장인 것 같네요. 이렇게 제품을 보여주는 카탈로그를 포함해서, 이것도 제품을 보여주는 카탈로그죠. 포함해서 이렇게 한 장인데, 이 설명서도 생각보다 많이 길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만드는데 어렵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은 조금 드는 제품이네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빠르게 조립을 한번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1차적인 완성이 끝났고요. 이 제품은 조금 특이하게 모양 기본적인 베이스는 레고 모양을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 이렇게 일체형으로 나와 있는 제품이고요. 여기서 보시면 설명서에 보시면 블럭을 피규어로 변형시키자 해갖고 요렇게 네모난 큼직막한 덩어리가 한 개 들어있습니다. 이 덩어리를 순서대로 변형을 시키시면 요 디자인이 완성이 되는데요. 요 디자인이 이제 요 디자인이고요. 여기까지 완성이 끝나시면 이제 나머지 부속품들을 이 피규어에다가 강한 파트를 붙여 버닝 브레이븐 시그마를 만들어 보자 해갖고 여기 위에다가 이런 부품들을 이렇게 붙이는 형식입니다. 되게 조금 독특하고 재밌는 제품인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제 버닝 브레이븐 시그마를 한번 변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조립을 끝냈는데요. 조립 시간은 한 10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을 천천히 보여드릴 텐데 여기 보시면 저희가 제일 중요한 퀄리티 부분이죠. 얼굴은 일단 멋있게 잘 표현이 됐어요. 그 다음에 도색도 조금은 아쉬운 감은 있어요. 이런데 보시면 조금 지저분하게 표현이 됐죠. 조금은 아쉬운 감은 있지만 나름대로 깔끔하게 완벽하게 만들어진 제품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을 만들면서 느꼈던 점은 레고를 장난감에 접목한 약간 좀 콜라보레이션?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레고도 아닌데 정확하게 장난감도 아니고 완제품 장난감도 아니고 약간 조금 그런 면에서는 뭔가 약간 이상한 매력이 좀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참 좋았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손쉽게 이렇게 만들어서 멋진 피규어로 탄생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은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막 만드는 과정이 어렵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간단간단하게 딱딱딱 꼽아만 주시면 되니까 금방금방 끝납니다. 근데 이렇게 금방 끝나는 제품 같은 경우는 조금 가격 대비 조금 아쉬운 느낌은 있죠. 아무래도 일반 레고 같은 거 2만원짜리 구입하시면 그래도 뭐 한 30분에서 1시간, 뭐 2시간까지 갖고 놀고 할 수 있는데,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2만원에 구매를 했는데 한 10분 만에 조립이 끝나니까 조금 아쉬운 감은 있는데, 만들고 나서의 만족도는 엄청나게 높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게 생긴 포스 자체가 너무 멋지게 나온 로봇이기 때문에 만족도는 되게 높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조금은 아쉬운 건요, 품질이 그렇게 막 나쁜 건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나쁜 건 아닌데 조금은 아쉬운 게 이런 골반 부분 같은 데가 조금은 부자연스럽게 움직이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움직이려면은 이 부분이 또 따로 움직이고 그 다음에 또 좀 따로 움직이고 약간 조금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있고요. 뭐 팔도 뭐 어깨 팔 다 움직이게끔 만들어진 제품이고, 그 다음에 골반도 이렇게 움직이고 다리도 움직이고 무릎도 움직이고 발도 움직이는 제품인데, 이런 식으로 조금은 잘 빠지는 느낌은 있습니다. 그렇다고 일반 우리가 뭐 생각하는 중국산 가품 그런 제품에 비해서는 퀄리티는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그 다음에 재밌던 점은 이 칼이 완제품이 아닙니다. 이 칼 또한 이런 식으로 접어서 만들 수 있게끔 본인이 직접 칼로 변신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이 칼 같은 경우는 사용을 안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놔두셔서 어디다가 이렇게 꼽아 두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초반에 설명드릴 때 레고하고 혼합이 가능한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부분이 이제 요 다리 부분을 요걸 안 꽂고 요걸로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요걸로 이렇게 양쪽에 선택을 하셔갖고 꼽으신 다음에 요 스티커를 요 위에다 이렇게 붙이는 형식인데, 저는 이렇게 조금 입체적으로 튀어나온 게 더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저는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혼합 같은 경우는 제가 꼽아보니까 완벽하게 일치를 합니다. 거의 99% 레고랑 혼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것도 보시면 이렇게 완벽하게 들어가고요. 이런 면이 어떻게 보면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 제품을 갖고 노르시다가 조금 질리거나 아니면 색다르게 디자인을 꾸며보고 싶으시면 일반 우리가 사용할 레고를 갖다가 이런 데다 이렇게 꼽아 보시면서 디자인을 조금 더 멋지게 꾸밀 수 있는 점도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존의 레고 부품으로 어느 정도까지는 비슷하게는 조금은 만들어 볼 수 있는 그런 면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지금까지 실버벨토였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제품, 여러가지 제품, 그리고 또 다양한 장난감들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